사랑하는 여러분, 오늘은 십자가를 자랑하며 예수의 흔적을 지닌 자라는 제목을 가지고 갈라디아서 6장의 내용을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이제 드디어 갈라디아서 설교의 마지막 부분입니다. 제가 오늘 살펴보니까 이제 3월부터 시작했던 것 같은데 이제 오늘이 11번째 시간으로 해서 마지막 6장의 말씀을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주시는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함께 은혜 나눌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 우리가 지난 시간에 함께 살펴보았던 6장 초반부의 내용은 율법의 지배를 받거나 율법에 얽매여서 살지 않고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는 이들이 어떠한 방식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는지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그러한 내용을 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구약에 있는 율법을 쫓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2절에 나타나는 그리스도의 법이라고 표현되는 새로운 시대의 원리를 따라 살아가야 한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은 구약 시대의 모세의 율법처럼 어딘가에 이제 기록된 율법이 아니었습니다. 똑똑한 유대인들이나 엘리트 유대인들이 자랑스럽게 외우고 다니는 그러한 율법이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옛 시대와는 완전히 다르게 기록된 법에 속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내면 안에 새겨진 그리스도의 법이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 내 안에 살아계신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완벽하게 순종하며 살아갈 때 내 육체의 욕심과 소욕은 버리고 이제 성령께서 맺게 하시는 열매들을 따라 나아갈 때에 우리 삶 가운데에 그렇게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할 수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그것은 이제 더 이상 다른 이들에게 무거운 짐을 지우는 방식이 아니었습니다. 남들을 향하여서 너 이거 잘못됐고 이거 어겼고 저거 안 지켰어, 이렇게 지적하는 그런 삶이 아니라 손가락질하고 비판하면서 그들에게 더 많은 짐을 지우는 그런 삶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먼저 보여주신 것처럼 그들의 짐을 덜어내어서 내 어깨에 메고 그들과 함께 걸어가야 된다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렇게 서로가 서로의 짐을 대신 져줌으로써 오히려 율법을 온전하게 성취할 수 있는 사랑의 방식이 우리 공동체 안에 나타날 수 있다라는 말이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먼저 우리에게 보여주신 이 새 시대의 원리를 우리의 삶으로도 나타나며 살아가야 할 것을 지난 6장의 초반부 말씀에 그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여기까지가 갈라디아서 6장 10절까지의 내용이었고, 이제 바울의 편지가 마지막 호소와 마지막 권면을 향하여서 끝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만약에 우리가 누군가에게 공적인 문서, 공문서를 보내야 된다고 한다면 그 공문서의 내용 안에는 나의 감정이나 생각이 들어갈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딱 깔끔하게 해야 할 말만 적어서 보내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누군가에게 편지를 보내야 한다라고 하면 그 내용 안에는 너무나도 당연하게 나의 감정과 생각이 들어갈 수밖에 없는 것이죠. 너무 계산적이고 딱딱한 그런 언어가 아니라 나의 온 마음에서 우러나오고 하고 싶은 말을 꾹꾹 눌러 담아서 사랑하는 이들에게 보낼 것입니다. 우리가 보는 이 성경의 말씀의 1차적인 저자는 우리 성령님이시지만 성령께서는 사람이 가지고 있는 모든 부분을 활용하셔서 이 성경을 기록하게 하셨습니다. 마치 컴퓨터나 AI한테 명령값을 집어넣고 기계적으로 글을 쓰도록 만든 것이 아니라 각 사람이 가지고 있는 문화와 배경과 생각과 감정까지도 폭넓게 사용하셔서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말씀을 이 성경 가운데 기록하도록 하신 것이죠. 바울 서신도 마찬가지고 초대교회 당시에 기록됐던 모든 신약의 서신들도 다 그렇습니다. 갈라디아서는 바울의 신학적인 논문이 아닙니다. 바울이 전했던 공문서가 아닙니다. 한때 자신이 온 마음을 다해 복음을 전했고 사랑으로 돌보았던 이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에게 썼던 편지입니다. 그래서 그 편지의 마지막을 장식하고 있는 오늘의 본문은 너무나도 중요한 말씀입니다. 결과적으로 성령 하나님께서 갈라디아 교회에 가장 하시고자 하는 말씀이 오늘 본문에 등장하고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오늘의 말씀을 읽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먼저 11절의 말씀을 살펴보시면 이렇게 시작합니다. 내 손으로 너희에게 이렇게 큰 글자로 쓴 것을 보라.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내 손으로 썼다라는 말이고요. 두 번째는 큰 글자로 썼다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제가 첫 번째 시간에 바울 서신의 특징을 세 가지 정도 말씀드리면서 그 중에 하나가 초대교회 당시 1세기 문화권 안에는 편지를 기록할 때에 대필자가 따로 있었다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글을 쓸 수 있는 종이 같은 것들이 너무나도 귀한 시대였고 주로 양피지나 파피루스 같은 것에 글을 적어야 됐기 때문에 한 번 틀리면은 수정하기가 너무 어려운 시대입니다. 그래서 누군가의 말을 대신 적어줘야 하는 대필자라는 직업이 있었습니다. 서기관들이 존재했습니다. 그래서 어떨 때 보면 마치 말하는 것처럼 구어체처럼 사도 바울이 직접 말하는 그런 것이 기록된 경우가 종종 나타나는 이유도 바로 이러한 대필자의 역할 때문에 그렇습니다. 골로새서와 빌레몬서에서도 보시면은 바울이 이런 말을 할 때가 있어요. 나 바울은 친필로 문안하노니 이렇게 쓸 때도 있고, 나 바울이 친필로 쓰노니 이렇게 말할 때도 있었습니다. 평소에 고용된 대필자가 바울의 말을 전달받아서 쭉 이렇게 기록해 나아갔지만 이 부분만큼은 내가 이제 친필로 쓰겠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도 그렇습니다. 내가 내 손으로 너희에게 쓴다라는 것은 이제 이 부분부터 사도 바울이 직접 펜을 들고 쓰기 시작한다라는 것이죠. 그만큼 가장 하고 싶은 말들, 가장 중요한 말들이 시작될 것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큰 글자로 쓴 것을 보라라는 말도 마찬가지로 바울이 시력이 나쁘거나 손이 불편하거나 뭔가 몸에 문제가 있어서 큰 글자로 쓰는 것이 아닙니다. 성도들을 향한 자신의 마지막 말에 특별히 더 주의를 기울일 것을 강조하면서 이 결론부의 중요성을 드러내고 있는 말씀입니다. 12절의 말씀에는 무릇 육체의 모양을 내려 하는 자들이 억지로 너희에게 할례 받게 함은 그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박해를 면하려 함뿐이라. 네, 여러분, 당시 율법주의자들, 거짓 교사들이 섬겼던 대상은 엄밀히 따지면 하나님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이 섬긴 우상은 자신들의 명예였고 자신들이 인정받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었습니다. 그들이 유대교라는 종교에 심취했던 이유도 세상에서 그것이 자기들에게 명성과 영광을 가져다 줄 수 있다고 믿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 것들을 누리고 싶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겉으로 드러내고 남들에게 보여지는 의식법과 할례와 같은 것들, 외면적인 행위들, 마치 회당이나 거리에 서서 큰 소리로 기도하면서 내가 신앙 좋다는 것을 나타내려고 보여주는 그런 것들, 이러한 모든 것들은 우리의 마음과 성품과 내면의 변화와는 전혀 상관없이 자신의 명성과 인정받고자 하는 욕심에서 나온 것들입니다. 나는 이만큼 뛰어난 사람이야. 나는 이만큼 신앙 좋은 사람이야. 누가 봐도 나는 충분히 구원받을 만한 사람이야. 이런 것들을 자랑으로 여긴 것이죠. 그래서 성령님으로 인하여서 내면이 변하고 그것이 행동으로 나타나는 참된 그리스도인들과는 다르게 이들의 종교는 겉에서 시작해서 겉으로 끝나는 그러한 겉핥기식의 신앙에 불과했습니다. 그래서 12절에서는 그런 자들을 향하여서 육체의 모양을 내려 하는 자들이라고 비판합니다. 네, 여기서 모양을 내다라는 단어는 원래 매력적으로 보인다, 시선을 끈다 이런 단어를 가지고 있는데, 마치 우리나라 속담 중에 있는 빛 좋은 개살구라는 말처럼 자신들의 내면의 진정한 신앙은 가지고 있지도 않으면서 외적인 모습으로만 남을 가르치고 판단했던 거짓 교사들을 비판하는 말씀이었습니다. 그러한 거짓 교사들이 갈라디아 교회에 침투해서 성도들을 미혹하던 방식이 바로 억지로 할례를 받게 하는 것이죠. 여러분, 구약시대의 할례라는 것은 하나님이 택하신 공동체 안으로 포함된다는 의미를 가졌습니다. 설령 이방인이라고 할지라도 그 사람이 이스라엘 공동체 안으로 들어와서 하나님을 섬기고 싶다면 무조건 할례를 받고 그 표식이 몸에 드러나야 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의 역사가 거듭될수록 그 할례 받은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지 못하였죠. 그들이 할례를 받았다 할지라도 그들에게 율법이 주어졌어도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지를 못했습니다.
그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세를 통하여서 예레미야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주신 약속이 무엇입니까? 내가 이제는 너희 마음의 할례를 행할 것이다. 내가 이제 너희 마음에 내 법을 기록할 것이다. 너희 스스로의 힘과 노력으로 불가능한 것을 내가 직접 이루어낼 것이다. 이런 약속을 새 언약으로 분명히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약속의 결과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입니다. 또한 주님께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이후에 우리 마음 가운데 찾아오신 성령 하나님이 바로 그 약속의 결과입니다. 이러한 복음의 내용을 믿는 이들에게 여러분, 아직도 할례가 필수적인 요건이 될 수 있는 것인가요? 할례를 받고 율법을 지키는 것이 우리 구원의 조건이 될 수 있는 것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짓 교사들은 율법을 지키는 것과 할례의 여부를 가지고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을 미혹했던 그런 사실입니다. 심지어 그들은 교회 안에서 생활하고 신앙은 좋다라고 말하면서도 십자가 때문에 박해받는 것을 싫어했습니다. 초대교회 당시에 교인들은 박해받던 이들에게 무사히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라고 한다면 바로 자신이 할례 받은 자임을 증명하면 난 사실 유대교 사람이야 이렇게 하고 넘어가면 되는 것인데, 이들에게 있어서 할례라는 것은 또한 그렇게 박해를 면하게 해주는 좋은 수단이 되었던 것이죠. 할례를 그렇게 중요하게 여기면서도 오히려 그것들을 자신들의 회피 수단으로 삼고 실제로 삶 속에서 율법은 지키지도 않으면서 다른 이들에게 억지로 할례를 시키고 억지로 유대인 되게 만들고 그것으로 또한 자신들의 자랑거리를 삼으려고 했습니다. 그러한 거짓 교사들을 향해서 바울이 뭐라고 말씀합니까? 13절의 말씀입니다. 할례를 받은 그들이라도 스스로 율법은 지키지 아니하고 너희에게 할례를 받게 하려 하는 것은 그들이 너희의 육체로 자랑하려 함이라. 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의 신앙 안에서도 이러한 것들을 반드시 주의해야 합니다. 내가 믿는 신앙과 종교 생활에 취해서 우리가 본질을 잃어버려서는 안 됩니다. 지금은 우리에게 할례라는 것이 남아있지는 않지만 혹여라도 내가 교회 안에서 나의 신앙생활 안에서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 무언가 자랑하고 싶은 것들이 계속해서 꿈틀꿈틀 기어 나오고 있다면 그것이 나에게 할례와 같은 것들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은 하나님께서 내게 베푸신 은혜에 대한 반응일 뿐입니다. 나 같은 죄인에게도 먼저 무한한 사랑과 은혜를 베푸셨기 때문에 그에 대한 감사와 반응으로서 내가 하나님을 섬겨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한테는 자랑할 수 있는 요건이 없습니다. 혹여나 내가 하나님 앞에 이만큼 노력했고 이만큼 봉사했으니 그에 합당한 명예와 영광을 나에게 선사해 주셔야만 한다라는 생각이 우리 가운데 있다면 그러한 신앙은 오늘 말하는 이 거짓 교사들의 신앙과 전혀 다를 바가 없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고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물론 우리의 노력과 봉사와 헌신은 하나님께서 다 알고 계십니다. 기쁘게 받으실 것이 분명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이 판단하실 것이지 내가 스스로 자랑할 만한 문제가 아니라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는 이 세상 가운데에서 무엇을 자랑하고 살아야 되는 것입니까? 14절의 말씀이죠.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니라. 아멘. 여러분, 세상은 십자가만 자랑하는 것을 달갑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바울이 이미 5장 11절에 말한 것처럼 세상에서는 십자가가 걸림돌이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인간의 본성상 내가 높아지고 내가 칭찬받아야 내 자존감이 생기고 나에게 동기부여가 되고 나의 존재 가치가 더 확실해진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우리의 삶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십자가는 나에게 있어서 자랑할 구석이 단 한 개도 없다라는 사실을 날마다 가르쳐줍니다. 아무리 선행을 많이 하고 착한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악인들과 똑같이 스스로를 구원할 능력이 나에게는 없다라는 것을 가르쳐줍니다. 결국에 십자가는 내 힘으로 어떻게든 잘해보겠다라고 하는 나의 모든 생각과 계획에서 정반대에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굉장히 자존감이 떨어지는 것이죠. 굉장히 무기력해 보이는 말이고 세상이 보기에는 걸림돌과 같은 그런 것들입니다. 그러나 이 걸림돌과 같은 십자가와 한 번이라도 내가 씨름해본 사람이라면, 이 십자가의 진정한 의미를 그렇게 깨닫게 된 사람이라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이 내 인생의 유일한 자랑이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부인할 수 없게 될 것입니다. 나는 자랑할 구석이 단 한 개도 없고 스스로를 구원할 능력이 전혀 없는 존재인데 그러한 나를 위해서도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십자가를 지셨구나. 이제부터는 나라는 사람의 존재 가치가 십자가 위에서 출발하는 것이고 그 십자가가 나의 명예이자 자존감이자 영광이 되는 것입니다. 이제 내 명예와 만족과 자랑을 토대로 살아가는 존재가 아니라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살아가는 존재가 우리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는 영역의 변화가 일어납니다. 그동안 세상의 지배 아래서 세상이 원하는 방식대로 세상의 원리와 기준대로 살아갔다면 이제는 우리의 삶이 세상의 지배를 벗어나 예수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14절의 말씀처럼 그러므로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니라. 세상이 나를 대하여 죽었고 나도 세상을 대하여 죽었다라는 뜻입니다. 내 의나 구원이나 자랑거리가 이제 세상 안에 없기 때문에 더 이상 세상이 나를 지배할 힘이나 능력이 전혀 없는 것이고 나도 세상 앞에 무릎 꿇거나 지배당할 이유가 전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처음에 찬양했던 가사의 그 가사처럼 딱 맞는 말씀입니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제 우리에게 유일하게 남은 것은 무엇입니까? 나를 구속하신 주님이 남는 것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 남아서 내가 자랑할 유일한 대상이 되는 것입니다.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리스도의 복음 때문에 우리는 그 누구에게도 열등감을 느끼거나 주눅 들고 살지 않습니다. 나에게 있는 무언가를 자랑하고 인정받으려고 애쓰며 살아가지도 않습니다. 그냥 주님 안에서 주님과 함께 이 세상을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는 자유함을 우리가 얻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십자가의 복음을 깨달은 사람들에게 더 이상 할례나 무할례가 중요한 문제일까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15절과 같이 말씀합니다. 할례나 무할례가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새로 지으심 받은 것만이 중요하니라. 더 이상 사람의 눈으로 보이는 할례라는 의식은 우리에게 아무런 의미가 없어집니다. 그렇다고 해서 바울이 특별히 무할례자들을 높이고 있는 그런 것도 아닙니다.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오직 새로 지으심을 받은 것만이 우리에게 중요하다. 원문 그대로 번역하자면 새롭게 창조된 것만이 우리에게 중요하다. 이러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바울이 2장에서 이렇게 말씀을 하죠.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우리의 모든 부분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습니다. 옛 시대에 속해 있던 나의 모든 부분이 완전하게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그리고 부활의 첫 번째 열매가 되신 예수님을 따라서 우리도 함께 새롭게 태어납니다. 새로운 시대의 새로운 창조물로서 우리를 거듭나게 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구원이라는 이 엄청나고 말도 안 되는 사건이 나의 인생 전체를 완전히 변화시켜 놓았는데, 그러한 복음을 접하고 받아들인 이들에게 있어서 이제 더 이상 할례와 무할례가 무슨 소용이 있겠냐, 이러한 말씀입니다. 그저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을 따라서 새 시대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되었다, 새로 거듭남을 받게 되었다라는 사실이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사실이 되는 겁니다. 그렇게 십자가 복음은 우리 삶의 가장 근본적인 자랑거리를 바꿔놓았습니다. 나로부터 시작되던 나의 정체성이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시작됩니다. 내가 노력해서 얻고자 했던 모든 구원의 그런 방안들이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으로 충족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거짓 교사들이 그 어떤 말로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을 유혹하든지 이 복음의 진리를 제대로 깨닫고 있던 사람이라면 그들에게 유혹은 씨알도 안 먹히게 될 것이 분명한 사실인 것이죠. 그래서 16절의 말씀을 통하여서 사도 바울이 이제 도장을 찍습니다. 무릇 이 규례를 행하는 자에게와 하나님의 이스라엘에게 평강과 긍휼이 있을지어다. 아멘.
여기서 말하는 규례, 규칙은 무엇입니까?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 자랑하는 것입니다. 새로 지으심 받은 것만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이러한 규례를 행하는 자들에게만 하나님의 평강과 긍휼이 있기를 기원하고 있습니다. 겉으로는 신실한 척, 다른 이들을 위하는 척하면서 이상한 복음을 전하고 자기 육체를 자랑하며 살아가는 이들이 아니라 전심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 자랑하는 이들에게 하나님의 진정한 축복이 주어지기를 바라는 바울의 마음이 이 마지막 말 안에 들어가 있는 것이죠. 또한 그러한 자들은 하나님의 이스라엘의 일원이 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이스라엘이라는 말은 민족적으로 이스라엘 사람들을 가리키는 말이 아니라 특별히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잇는 교회 공동체를 가리키는 말인데요. 그래서 결국에는 이 두 가지가 같은 의미를 나타냅니다. 이 규례를 행하는 자들이 곧 하나님의 교회 공동체가 되는 것이죠. 그러한 이들에게 평강과 긍휼이 함께하기를 바울이 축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17절에서부터 바울은 이제 정말 결론을 맺고자 합니다. 이후로는 누구든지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내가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지니고 있노라. 이제 더 이상 갈라디아 교회에 안 좋은 소문이 들려서 자신을 괴롭게 하지 말라라고 당부합니다. 누구든지 율법이나 할례의 문제를 따지면서 성도들을 혼란스럽게 만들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바울에게는 이미 예수의 흔적이 있었습니다. 그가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자랑하며 받았던 여러 가지 고문과 박해와 투옥과 그런 모든 것들의 흔적인 것이죠. 여러 사람들을 미혹하고 자신의 이름을 높이고 십자가 박해를 피하기 위해서 노력했던 율법주의자들이나 거짓 교사들에게는 가지고 있지 않는, 찾아볼 수 없는 그런 흉터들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세상의 걸림돌이 되는 메시지를 전한 것이 아니라 세상이 너무나도 원하고 바랬던 메시지, 사람들이 좋아하는 메시지를 들려주었던 그런 지도자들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의 사명은 그런 것이 아닌 것이죠. 바울의 몸에 있는 흔적만 보아도 그가 사도였던 것을 의심할 수 없을 것이고 그가 진정한 그리스도인이었음을 의심할 수 없게 될 것입니다. 그것은 위대하고 명예로운 흔적이 아니라 고난과 박해와 연약함의 흔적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 얻게 되었던 예수의 흔적이었던 것입니다. 네, 사랑하는 여러분, 말씀을 이제 정리하고자 합니다. 갈라디아서 전체를 통해서 사도 바울이 진정으로 전하고자 했던 그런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다른 복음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시대적인 배경을 떠나서 세상은 언제나 참된 진리와 거짓된 말들이 공존해 왔습니다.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도 마찬가지죠. 날이 갈수록 성경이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참된 진리보다 사람들의 취향과 입맛에 맞는 복음이 더 널리 전파되고 있는 현실입니다.
하나님의 눈치를 보며 하나님이 기뻐하실 만한 그러한 복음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의 눈치를 보고 이목을 집중시키고 교회를 숫자적으로 더 부흥시키기 위한 수단으로서 복음이라는 명목하에 여러 가지 조합해서 끼워 맞춘 다른 복음이 난무하는 시대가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입니다. 예수의 흔적은 없이 육체의 모양을 내려고 하는 자들만이 가득한 그런 시대입니다. 이런 흐름 가운데서 우리가 흔들리지 않고 끝까지 붙잡아야 할 것은 바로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뿐임을 반드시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 인생의 모든 소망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시작되고 그분을 믿음으로 인해서 그 모든 소망이 우리에게 전해지는 줄로 믿습니다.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 그분이 오늘도 여전히 내 안에서 살아 역사하시고 나와 동행하시기 때문에 내 힘으로는 버겁고 어렵고 힘겨운 이 세상을 오늘도 한 걸음 더 내디디면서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기억하면서 그 십자가만 자랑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세상 어디에서도 인생의 답을 찾을 수가 없고 인생의 공허함을 채울 수가 없지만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 우리의 유일한 답과 소망과 생명이 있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18절의 말씀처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끝없는 은혜가 날마다 우리의 심령을 채울 때 우리도 십자가만 자랑하면서 예수의 흔적을 지닌 자들로 이 세상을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는 사람을 위해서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 아버지의 기쁨을 위하여서 복음을 겸손하게 받고 또 겸손하게 전할 수 있는, 그렇게 내 인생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을 자랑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